야, 이거 무슨 수인가요? 포로 때릴 것 같은데. 이 자리 와서 이쪽 차와 이쪽 차, 양차가 걸리는, 자, 똑같다고 했습니다. 그냥 마 올리고 포 넘고, 자, 면포까지 놓은 다음에 양상이 튀어나오면 돼요. 그냥 쉽게 쉽게 튀어나오면 먹겠지. 아, 안 먹는다? 안 먹으면 말고. 자, 이제 얘를 아마 올리겠죠. 그때 얘 올릴 확률이 높아요. 뭔가 상대 병이 못 올라오게 그렇게 할 확률이 높은데, 자, 다시 안으로 땡길 텐데. 어, 예측하기 힘들다. 차가 한 칸 들어섰다는 거는 상대방 궁성으로 가겠다는 겁니다. 올리면 포로 때리고 안 올려도 때립니다. 그래서 왼쪽 차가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서 이 대 일로 싸울 확률이 백 퍼센트겠죠. 그러니까 지금 포로 때릴까봐 살을 올렸네. 잘하네. 아, 그거를 때리면 안 되는데. 응? 어, 게임 터졌다. 이거 이제 땡기는 수가 틀렸습니다. 지금은 포가 넘어서 면포를 지켰어야 되는데, 자, 이러면 이제 마가, 자, 차가 그 자리에 왔네. 이게 정수가 됩니다.
무시무시한 수가 되는데 이 마가 왜 무시무시한 수가 되느냐. 차가 이 자리에 올 거거든요. 그러면은 면포를 지킬 수 있는 수가 얘가 넘어야 되는데 마장을 쳐버리기 때문에, 이해가 가세요? 이제 이 자리에 올 거 아닙니까? 이거 지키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음. 지금 잘 모르시겠죠? 무슨 말인지. 포가 살을 치면서 마가 차를 걸 거 아닙니까? 당장의 외통수는 아닌데 어 지금 이것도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. 이렇게 해야 제일 빨라요, 수가. 어, 외통이기 때문에 이 마로 막아줘야 올바른 수가 되는데 이게 다 털려. 양수 겸장이기 때문에 궁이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. 그 자리밖에 없을 때 다시 마장을 치면은 요걸로 닫는 게 아니라 이제 마로 막을 때, 예, 요렇게. 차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지금 형태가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. 마무리는 아마 이제 들어갔을 때 얘를 먹으면은 어 이수님 포가 죽는데요. 포는 안 죽어요. 어, 포는 이렇게 하면 안 죽어요. 자, 이렇게 마가 나오면서 얘가 나올 수는 없으니까 외통이잖아요. 차장차장의 외통이니까 어, 이렇게 왔을 때 옆으로 어디로 틀습니까? 이렇게 오나? 이렇게 오면 외통이고, 이렇게 와서 차장을 부를 때 마로 막겠다는 어, 작전이겠지. 근데 차장 안 부르고 바로 먹으면은 닫으면 외통이니까 궁이 올라올 텐데 그때 뒤로 빠지면은 외통입니다. 음. 음. 그러니까 이제 먹으라는 거지. 차장에 포장에 궁을 이제 내려야 됩니다. 어, 궁을 무조건 내려야지. 어차피 끝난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은. 칠 점 오 점 차이. 십삼 빼기 오는 팔. 차로 말을 먹을 수가 없네. 마가 이 자리, 이 자리 올 것 같은데? 그쵸? 이 자리, 이 자리. 크, 그놈의 차장은, 그놈의 차장은. 그 다음에 병으로 장군 부르면 여기 있는 차가 죽기 때문에 이렇게 장군을 불러서 차를 먹으면 됩니다. 마로 먹겠지. 마가 갈 수 있는 자리를 차단하기 전에 나가시고. 맞상이네. 맞상은 이제 계속 똑같아요. 마 올리고 포 넘고, 음, 자, 상 나와주고, 안 먹으면 전 때린다 그랬고, 이렇게, 이렇게 당길 건데 두 칸 들어서서, 자, 자, 이렇게 해요. 이렇게 말을 올리고 싶을 텐데 먹을까봐 지금 못 올라오죠. 말을 지금 올리고 싶을 텐데 장군 무서워서 지금 말을 못 올린단 말이에요. 이거, 이거, 어, 그 다음에 차를 뽑아주면은 얘가 움직이면은 큰일 나겠죠. 차가 나왔어? 그 차가 이 자리에 올 거 아닙니까? 어, 궁 내리면 진짜 상대 열받지. 여기 가고 싶은데 지금 또 이 자리가 정수가 됩니다. 아까 했던 건데 이것 때문에 이제 정수라 그랬습니다. 어, 먹으면은 차가 들어설 거 아닙니까? 먹으면은 차가 이렇게 들어서서 공격 당할 확률이 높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두시면은 깔끔합니다. 상이 어차피 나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뭔데, 자, 요렇게 먹고 오케이, 깔끔하게. 네, 이 형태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. 결국 제가 고등마로 나와서 때리고 들어간 장기는 차를 이 자리에 놔두는 것만 해도 면포가 간접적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다 전체가 부동이 되거든요. 먼저 또 차를 쫓아주면은 상대는 절대적으로 차를 만지겠지. 이 자리는 안 되니까 좀 이 자리도 안 되고 한 여기 보실 텐데, 어, 왜 이렇게 두지? 어. 마가 한 마리 그냥 더 죽은 셈이죠. 지금 또 이제 포가 움직여야 되는데, 음, 움직이면 면포가 죽으니까 차 한 마리 때문에 궁성이 전부 올스탑이 됐죠. 어, 그쵸. 겁주는 수를 둬야 돼. 이렇게 겁을 줘야 돼요. 이렇게. 아, 지금 상장이 나오네. 기다립시다.
차가 여기 가겠네? 어, 이 사람은 왜 차를 자꾸 죽이지? 어, 지금 또 포로 상을 먹으면 이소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. 포가 돌아가면 죽으니까 이렇게 막을 텐데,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장에 얘, 얘가 걸리네? 마장을 쳐주면은, 어, 이렇게 땡기겠지. 포가 들어가면 죽겠네요. 옆으로 이탈을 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안 되겠지. 요거 먹으면은, 어, 먹으면 상이 이렇게 뜨면서 먹을 때 궁 들어오면 내 포가 죽으니까 못 먹겠네. 가만히 있으면 돼요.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자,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상이 올 수 있는 자리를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아, 그렇게 졸달라. 옆으로밖에 못 가겠지. 올리고 상이 이제 뒤로 이렇게 올 텐데, 어, 그 자리? 갑시다. 졸병대하러 올 것 같아. 다시 여기 오겠네. 갑시다. 이 포가 죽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. 이렇게 하면 죽겠지. 졸로 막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죽습니다. 일반인들은 포를 먹겠지만 포 먹는 게임입니까? 국 먹는 게임입니까? 포 먹는 게임이에요? 국 먹는 게임이에요? 저 국 먹는 게임이죠. 병 장군의 외통수니까 살을 요렇게 빼실 텐데.
수고하셨습니다. 귀마 대 귀마 후수. 상을 올려줘야지. 못 붙이게. 이렇게 이제 양착기를 열고 그 다음에 면포까지 놓을 겁니다. 자, 상뒤악마 형태가 나오네. 얘를 올릴 확률이 높죠. 그래서 귀마를 빨리 올려주면은 얘가 올라오겠지. 그러면은 때리고 상 뒤에 이제 마가 따라 나온다. 궁 내리고 사닫고 이제 올릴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어, 잠깐. 궁 내리면은 간접적으로 상장에 차가 죽으니까 빨리빨리 올려야 돼. 음. 자, 비키시면은 이제 상으로 막는 수가 있겠네. 어, 자, 아님 말고 이 자리. 자, 다시 면포까지 놓고 이제 이 상으로 얘를 칩니다. 여러분, 이 상으로 때린 다음에 먹을 때 때린 다음에 먹겠지. 그때 옆으로 떠서 견마를 달라 하면은 어, 마가 이탈을 할 겁니다. 대부분이 그래요. 마가 이탈을 할 텐데 병을 만질만질하고 있죠. 이탈하면은 병이 만질만질하고 있다 올라가면은 먹을 때 산길에 면포가 날아가네. 어, 안 먹으면은 내가 먹고. 그래서 지킬 때, 오, 잘하네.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잘한다. 어, 포로 말을 달랍니다. 포로 말을 달라 해. 못 먹네. 그쵸? 못 먹네. 차가 죽으니까. 예. 먹어야 되겠네? 먹겠다.
사선으로 와야지. 상을 먹겠지. 옆으로. 그 다음에 이제 마로 때릴 겁니다. 그래서 포가 이 자리 오면은 지켜주기 때문에 못 때리네. 못 때리면은 궁 내리고 사사고 양포 분할. 자, 이렇게 닫는 이유는 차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닫으면은 나중에 포장 맞고 옆에 있는 이 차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둔 거고요. 조를 만질만질 하고 싶을 텐데 상이 나와야 되니까. 야, 이거 무슨 수인가요? 포로 때릴 것 같은데. 그러면은 이 자리 와서 이쪽 차와 이쪽 차, 양차가 걸리는 특이한 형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차를 여기 끼우는 수가 차를 살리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, 마가 포를 먹으면서 포가 여기 있는 차를 걸기 때문에 올라오더라도 면포가 공짜로 죽을 것 같아요. 아, 십이 급, 십삼 급은 잘 안 때린다. 어, 먹고, 어, 요거 지금 차 또 걸렸네. 자, 아직 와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네 수 이상부터 와가 나와야 돼. 양차가 사라지는 마술. 자, 그 다음에 네, 상까지 마저 먹고 점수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십육 점 오 점 차이잖아요. 십육 점 오 점 차이에서는 자, 뭐 이런 자리? 십육 점 오 점 정도 되면은 장기를 빨리 끝낼 생각을 해야 돼. 이해가세요? 마가 여기 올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어? 자, 마가 여기 올 거니까 미리 차단시켜준 다음에 땡기면 그때 와 하시면 돼요.
필살기 냄새가 살살 나는데. 자, 먹고 마로 이거 치면은 수가 늘어나서 외통수가 빨리 안 나오니까 여기서 외통수를 빨리 보려면은 이 포로 얘를 치는 게 더 빨라요. 마로 치는 것보다. 아시겠죠? 자, 이 포가 포로 치는 게 더 빨라요. 자, 이 자리. 자, 이제 아마 수가 날 거예요. 자, 자, 마장에 사로 막을 때 수고하셨습니다.